와, 미쳤다. 지금 이 굴요리, 족발덮밥, 그리고 지금 팥. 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은 보우랑 일단은 밥을 먹으러, 배고파서 밥부터 먹으러 가려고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오늘 그 쇼핑몰에 있는 푸드코트에서 밥을 먹을 건데, 일단 어제 같은 그 푸드코트,
아속에서 터미널 21.
아속에 있는 터미널 21이란 그 푸드코트에, 아니 백화점에 있는 푸드코트에 가서 밥을 먹을 거예요. 같이 가시죠. 와, 오늘 날씨가 좋지 않아요. 우리가 온 날 중에 제일 좋지 않은 것 같은데?
음.
오늘 무조건 비가 내릴 것처럼 하늘이 생겼다. 이건 100%. 터미널 21에 도착했어요.
거의 1시간 걸린.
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원래 한 20분도 안 걸리는 거리를 1시간을 넘게 걸려서 왔어요. 여기는 도대체 언제까지 이렇게 막히는 건지 매일 막히네요. 시간이 없어요. 그냥 계속 막혀. 이렇게 그 터미널 21, 터미널 21 그 푸드코트에 오면 이렇게 충전을 카드에 해야 돼요. 그래서 이 카드 안에 있는 금액으로 음식을 사 먹을 수 있습니다. 혹시 뭐 조금 더 주나요? 충전하면 300을 충전하면 300이었나? 딱 그 금액? 그건 아쉽네. 조금 더 주고 해야 돼. 아, 사람 진짜 많다. 무슨 일이냐? 사람 왜 이렇게 많아?
맛있고 싸.
아, 맛있고 싸서 여기가. 이 몰 가격이 되게 싸네요. 40바트 정도 네, 하네요, 음식이. 저렴한 편이다.
You can use it. Thank you.
아, 그거 먹은 거래나, 그날에.
그 닭발. 족발, 족발.
그러니까 그날에 먹은 거잖아, 거기서 휴게소에서. 그 둘째 날에 먹은 그 족발덮밥. 와, 맛있어 보인다. 진짜 맛있게 생겼다. 바로 친구였어.
42바.
42바 진짜 싸네. 그 야시장보다 가격이 싼데 야시장보다 잘 나오네.
우리 거야?
몰라. 맞겠지? 맞다. 아니, 굴이 완전 너무 맛있어 보여서 그 딴 거 시키려고 했는데 저거 시켜야겠다. 그치? 아니, 이렇게 해가지고선 지금 이 두 개 해봐야 3,000원 밖에 안 된다고? 아니, 이런 데를 왜 진작 안 왔어 우리.
맞잖아.
<laughs> 이런 데 진작 와야지. 이런 좋은 정보를 공유를 해줘야 된다고. 그럼 다 알겠지 사람들.
자, 음료수. 야, 말도 안 돼. 음식 3개에다 음료수 2개에다가 지금 200바트라고?
큰 컵.
그러니까 엄청 싸네 지금. 와, 미쳤다. 지금 이 굴요리, 족발덮밥, 그리고 지금 팟타이까지, 음료수 큰 거 2개까지 해서 딱 199바트 나왔어요. 그러면 거의 7600원. 와, 7600원에 지금 이 메뉴를 다 먹는다고? 이런 건 또 싸네. 이런 걸 다 미리 알았어야 되는데. 그러니까 약간 가성비 맛도 괜찮을 것 같아, 생긴 게. 와, 진짜 맛있다 이거. 굴이랑 튀김이랑 이 숙주랑 해서 먹는 건데 진짜 맛있다. 미쳤다, 미쳤다. 진짜 맛있다. 와, 이게 다 해서, 이 음식이 다 해서 7,600원인 게 놀랍기도 하고. 와, 이거 진짜로 맛있네. 이거 진짜 오시면은 이 터미널21 오시면 꼭 드셔보세요. 이거 진짜 맛있다. 강추야, 강추.
아, 여기?
이
이 음식은 먹어봤는데 여기는 아직 처음.
음식은 먹어봤는데 이건 처음이야?
이 집이, 이 집이 처음이지.
아, 이 집이 처음이야? 진짜 맛있어. 깜짝 놀랐어, 먹고.
맛있어.
알로이마.
굴 좀 달달하네. 조금?
그리고 튀김이 완전 맛있어요. 튀김이 진짜 맛있는데? 말도 안 되는데 이거? 앞에 있는 것들은 다 먹어본 음식이긴 한데.
음.
알로이마.
좀 맛 보고.
팟타이를 먹어보고 일단은 소스를 섞어야 된다고 하네요.
어.
뭐가 기본적인 양념이 돼 있어가지고.
맛있어?
맛있어. 맛있네, 맛있네.
그 뭐지? 그 나이트 마켓 그 처음 먹는 아, 그래?
거기가 더 맛있어, 근데. 처음 먹은 나이트 마켓, 그 내 처음 먹었던 거기가 훨씬 맛있긴 하다. 팟타이는. 와, 진짜 맛있게 먹었다. 그 7,600원에 이 정도의 음식 맛과 양이라면 진짜 태국에서 평생 살 수 있어.
응.
진짜 좋다.
근데 이거 못 먹겠어요.
두리안?
아니, 망고 밥.
망고? 아, 망고밥. 망고밥이 보호가 계속 맛있다고 하는데 못 먹겠어, 사실 진짜. 과일이랑 밥을 같이 못 먹겠어. 일단 저희는 이제 보호가 제가 또 마지막 날이라고 파타야를 데려가 준대요. 그래서 또 한번 가야 되니까 온 김에 또 파타야를 가보는 걸로.
응.
여기서 한 2시간 좀 넘게 걸리나?
응.
2시간 정도 좀 넘게 걸린다는데.
차 막히면은 2시간? 응.
가.
자.
<laughs> 방콕 시내를 빠져나오는데 거진 1시간이 넘게 걸렸어요. 맞지?
어, 맞아.
와, 심하다 진짜. 정말 장난 아니야. 여기 그 서울 저리 가라다 진짜. 무슨 말인지 알겠. 옛날에 보우가 태국 차 진짜 막힌다고 했을 때 아, 서울이 훨씬 막히지 했는데 이건 서울 수준이 아니야.
응, 응.
심하네, 심하네.
내 말 맞다니까.
차가 진짜 막혀요. 지금 이제 고속도로 아직 못 들어갔지?
아니, 들어가야 돼.
이제 들어가는 거지. 와.
깊이 있어.
저쪽 끝으로, 저쪽 안쪽으로 해서 이제, 아니야?
너무 안 보여.
보이지 않는 곳에 보호의 대학교가 있대요. 그리요?
어.
어릴 때가 좋지. 맞아. 시간은 참 빨리 가. 벌써 6일째잖아. 벌써 6일째야.
아, 아.
와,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. 여기 주유소에 왔는데 그 주유건을 어떤 분이 꽂은 채로 주유를 하고 있는데 움직이는 거예요, 계속.
응, 응.
그래서 내가 이 크락션을 엄청 눌렀어. 그래가지고 지금 이 주유소를 제가 살렸습니다. <laughs> 기름 터져서 여기 막 줄줄 흐를 뻔했어, 진짜. 이야, 깜짝 놀랐네, 진짜로.
큰일 날 뻔.
무슨 일이야, 오늘. 드디어 파타야 쪽에 도착했습니다. 5km 정도 더 가야지 이제 완전한 파타야인데, 하, 고생했네.
Turn right. Yes.
파타야는 또 어떤 분위기인지 궁금하네. 그러면 어쨌든 저쨌든 방콕의 주요 도시는 다 돌아본 거네. 파타야, 후아힌, 방콕, 그치?
맞아.
태국의 주요 도시는 거의 다 돌아봤어요. 한국 그 노랑풍선 차네요. 그 단체 관광 오셨나 보다. 좋아, 패키지 관광. 근데 저는 참고로 패키지를 좀 극혐하는 스타일이라 <laughs> 좀 패키지 안 좋아해요. 너무 그 시간에 맞춰야 돼, 그 사람들.
근데 나도 한 번도 약간 투어, 약간 가이드 같은데 여행은 안 가봤어. 안 좋아.
맞아 맞아. 그러면 그 사람 따라갔다가 또 해야 되고 막 쇼핑몰 가서 또 쇼핑도 해야 되고 안 사면 막 눈치 주고.
맞아, 맞아. 응, 응.
<laughs>
단체 안 좋아.
차라리 그런 게 좋대. 가서 일반인 그 현지 가이드를 고용해서 그냥 1대1 투어, 그게 낫지.
그치.
단체는 힘들어. 드디어 여기가 그 유명한 파타야에 도착했습니다. <laughs> 여기 이쁘다. 그 미국 그 무슨 해변이랑 비슷하다.
LA.
되게 잘 돼 있네.
뭐지? 어, 이름 뭐였더라? LA.
그 유명한 그 있는데 까먹었어.
M로 시작하는 것 같은데.
거기랑 느낌이 비슷하네. 이렇게 쭉 있는데.
근데
오, 난 이런 분위기 너무 좋아.
여기 살아.
이런 거 봐. 여기 봐봐, 여기 얼마나 좋아.
여기 내가 <laughs> 어떻게 알았지?
내려주고 간다고? <laughs> 그런 말 할 것 같았어. 이야, 완전 후아힌이랑 또 느낌이 완전히 다르구나.
오. 어, 달라. 거기는 약간 좀 프라이빗.
맞아, 맞아.
약간
사람 약간 이런 노는 것 다른 느낌이네, 분위기가.
음.
저희는 일단은 호텔 주차장, 아니 여기 백화점이요?
백화점이랑 호텔.
아, 백화점이랑 호텔이랑 같이 된 두 개 주차를 하고 이제 파타야 해변 쪽으로 나가볼 거예요. 고생했다, 고생했어. 몇 시간 운전한 거야 또 오늘?
하루 종일.
예. 야, 고프로는 이 감성이 안 당긴다. 진짜 이거 지금 말도 안 되게 예쁘거든요.
2, 3, 4.